콘덴서 설비를 보호하는 종류 네 가지를 써라. 그러면 콘덴서 설비 보호는 어떤 사고냐에 틀려요. 아까 콘덴서 사고 모선에 단락지락 있죠. 단락지락 하기 전에 모선의 전압이 뭐죠? 올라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거는 뭐죠? 과전압 보호. 그래서 과전압 보호가 있네. 아, 그러면 과전압 보호는 무슨 계전기로 보호할까요? OVR 되는 거 보이시죠? 이렇게. 그리고 계통의 모선의 전압이 올라가는 게 있으면 반대로 뭐죠? 떨어지는 게 있죠. 그래서 우리가 부족전압 보호. 근데 부족을 또 어떤 분들은 낮을 저, 저라고 합니다. 관계없어요. 이른바 저전압 보호 또는 부족전압 보호. 그럼 얘는 계전기 누구예요?
UVR.
UVR 보겠죠. 그리고 기본적으로 아까 모단지 단락지락이져서 단락보호.
단락보호.
단락보호는 뭐 많이 있지만 기본적으로 OCR 기억하시면 됩니다.
화퓨즈. OCR.
그러면 이제 지락보호겠죠?
OCR 단락보호. OCR. 단락보호 OCR 단락보호 OCR 단락보호 OCR.
지락보호도 많이 있지만 Y 결선이 뭘까요?
OCGR.
OCGR 있겠죠. 뭐 델타 결선이면
지락 과전력.
ZCT를 이용해서 할 수도 있지만 일반적으로 이거. 그래서 제목은요, 빨간 거 과전압, 부족전압, 이거를 저전압, 단락보호, 지락. 그래서 전통적인 콘덴서 설비 보호 네 가지입니다. 자, 이게 있고 우리가 이게 있어요.